뭐야, 내 해독제를 먹은 고양이잖아? 이놈 잡았다! 이게 뭐야? 내가 두 명이 됐잖아.
난 아무것도 모른다옹. 놔주라옹.
야, 일단 나 전화한 동안 여기 있어봐. 와, 이게 뭐야.
롤롤롤롤.
왕보스, 지금 당신이 준 해독제 때문에 이상한 일이 생겼다고요. 해독제를 고양이가 먹었는데 지금 나랑 똑같은 사람으로 변했다니까요. 대체 이게 무슨 일이죠?
이런, 피곤하게 됐군요. 소능력이 없는 생명체가 해독제를 먹으면 부작용이 생긴다고요. 그 생명체를 하루만 정성을 다해 보살피면 다음날 부작용은 사라질 겁니다.
아니, 정성을 다해 보살피라뇨.
생명체가 해달라는 것은 다 해주세요. 기분이 좋아져야 부작용이 없어지니까요.
아니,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부작용이 다 있어. 아, 일단 알겠어요. 해독제는 하나 더 있는 거죠?
아니요, 해독제는 그것뿐이에요. 소파워 팀이 네 번째 팀원이 된 걸 축하해요.
난 팀원 될 마음이 없다니까. 다시 해독제 하나 만들어줘요.
그건 힘들어요. 해독제 제조법을 다 잃어버렸거든요.
아니, 어디다 적어놨을 거 아니에요.
천재적인 나에게도 단점은 있는 법. 난 사실 꼼꼼하지가 않아요. 이런, 버스를 반대로 타고 왔네.
아니, 무슨 박사가 이래.
그나저나 마침 악의 기운이 가득한 녀석이 술목은 동네에서 발견됐습니다. 녀석은 고양이들을 납치해 살해합니다. 그것뿐이 아니에요. 놈의 다음 타겟은 사람입니다.
뭐라고요? 사람이요?
술모군이 가족들도 위험할 수 있어요. 소능력을 잘 활용해 그 나쁜 녀석을 잡아보세요. 오늘은 일단 그 생명체의 부작용부터 없애주고요. 으차.
아니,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아?
들어보니 내가 원하는 걸 그쪽이 다 들어주시겠다. 일단 뜨끈한 집에 누워서 제일 비싼 생선을 맛보고 싶군. 냐옹.
뭐? 집에 들어가면 우리 가족들이 다 놀랄 텐데 어딜 들어가?
그럼 하는 수 없지. 평생 너인 척하면서 편안하게 사람 새끼로 살아볼까? 안 그래도 길바닥 생활을 너무 오래 했어. 너 하나쯤 쫓아내고 너네 집에 눌러붙어 사는 건 누워서 쥐먹기지.
아, 아니, 내가 잘못했어. 우리 집으로 가자.
꺽. 물 떠와.
여기.
헬로키티 물컵에 떠와라.
아, 진짜 이게 오냐오냐 했더니 건방지네.
엄마! 이상한 애가 있어요.
알았으니까 제발 조용히 해.
조용히 하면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줘라.
원하는 게 뭔데?
고양이 살해범을 잡아줘. 그 녀석의 다음 타겟은 고양이가 아니야.
뭐? 너가 다음 타겟을 알아? 고양이가 아니면 누군데?
다음 타겟은 캣맘이야.